금강산은 오늘 보는 경치가 다르고 내일 보는 경치가 다르고 시간 따라 날씨 따라 계절에 따라서 자기 모습을 달리하기 때문에 그 경치를 다 볼 수는 없습니다.
예. 내일 보는 경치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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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금강산은 계절마다 이름이 다릅니다. 꽃 피는 봄엔 금강산이라 불리고 녹음 짙은 여름에는 봉래산이 됩니다. 노랗게 빨갛게 물든 가을엔 풍악산이고 눈 없는 겨울엔 개골산, 눈 쌓인 겨울에는 설봉산으로 부릅니다.
제가 3년 동안 여기에서 일해오지만 금강산을 아직까지 다 보지 못했습니다.
<laughs>
그래서 금강산 보았다 해야지 금강산 다 보았다 하시게 되면 안 됩니다.
예.
이야기를 듣는 사이 어느새 옥류동입니다. 수정같이 맑은 물이 구슬처럼 흐르는 길이 50m의 옥류폭포가 배 모양의 옥류담으로 흘러듭니다.
예로부터 비로봉 밑에는 산삼이 나고 옥류동 고란에는 백도라지세.
삼이 나고 옥류동 고란에는 백도라질세.
예, 그 백도라지가 유명한 옥류동 고란입니다.
예. 아.
백도라지가 나왔으니 노래 한 곡 청합니다.
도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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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원도 금강산의 백도라지 한두 뿌리만 캐요도 대바구니에 술이 살살 다 녹느나 에요 대요 에요 에어라 난다 지어저저 좋다 내가 내 간장 술이 살살 다 녹인다.